여기 베트남. <laughs>
아, 아저씨, 아저씨가 더 베트남 같아.
뭐요? 네, 베트남.
너무 닮았어.
오늘도 눈이 많이 왔어요. 네, 오늘은 성남 갑니다. 성남 모란시장에 갈 거예요. 춥지도 않고.
버스 타요. 오 분 버스 타요.
예. 어우, 따뜻해. 뭐, 예, 따뜻해요.
따뜻해?
앉아봐.
오늘 눈 많이 왔어요.
한강은 안 얼었네. 여기만 얼었어. 형 안 추워요?
안 추워요. <laughs> 따뜻해요.
저번에 며칠 전에 서울 갔다가 너무 추워가지고 덜덜 떨었거든요. 오늘은 옷을 단디 입었습니다. 하나도 안 춥네. 그래도 오늘은 영하 이 도. 어? 오늘 토요일인데? 사람이 없네. 텅텅 비었어요. 오십 분 걸려요. 자요.
어, 어, 자요.
차 타면 자요.
전주.
전철 타면 자요. 멀미하는 거지, 자는 거는. 모란시장에 왔습니다. 사람 많아. 시장에 왔는데 저 어렸을 때 왔던 그 감성이 아니네. 완전 싹 바뀌었네. <laughs> 시장은 깔끔하고 좋은데 옛날 감성이 사라졌어. 분위기가 달라. 호떡집에 불났어요. 와, <laughs> 줄 서 있는 거 봐. 천오백 원. <laughs> 야, 할머니 그랬는데 두꺼운 거.
아, 할머니. 너무 좋아요.
남자 거 아니야?
얼마예요?
이거? 사 양말 얼마예요, 이거?
어느 거요? 그거 만 원이요.
만 원.
어. 이거는 더 두꺼운 거.
둘, 셋, 넷, 다섯. 아,
아, 이런 거하고 그거하고 틀려, 양말이.
예.
그게 더 좋은 거예요.
이게 더 좋대.
이게, 이거는 느리고, 그건 쫀쫀하고.
음, Good quality. <laughs>
이건 열 개 만 원 드려. 요것도 열 개 만 원 드려. 물건 정리하는 거예요.
아, 이거 열 개 만 원이래.
예, 정리하느냐고.
열 개, ten, 만 원.
요거 만 삼천 원인데 만 원 주고, 요것도 만 원, 만 삼천 원인데 만 원 주고.
어,
요거는 우리가 천 원 뛰게 해놓은 거라 더 깎아줄 수가 없어.
음, 만 원?
예.
아, good quality?
어,
응.
이제 오늘 정리하면은 안 줘.
어, 오늘 끝이래.
이러니까 싹. 예.
<laughs> 오늘 여기 있는 거 있다.
Red color?
이거 얼마인지 알아요? 천 원이요. 내 살다가 시장에서 천 원 파는 건 운동화 처음 봤네. <laughs> 천 원이야.
어, 좋아요.
됐어? 두 개 사. <laughs> 천 원인데.
아, let me see.
너무 이것도 좋아. 네, 한번 신어봐.
<laughs> 맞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두 개 사. 이천 원이야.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하나에 만 오천 원. 어, 싸게 드리는 거래. 이것도 샀어. 이천 원 양말. <laughs> 야, 씨, 그럼 이거 입어. 색깔이 막, 막 얼룩불룩한데? 됐어, 가요, 빨리. 배고파요.
배고파요?
네, 배고파요. 여기 왔는데 자리가 없어. 웨이팅 기다려야 돼. 사람도 많고 테이블이 너무 좁아. 유튜브 촬영할 수가 없어요. 그냥 앞에 있는 춘향골로 갈랍니다. 춘향골로 가요. 여기 건너가면 춘향골.
지금 우리 배고파요. 식당 가요.
모란 흑염소 특화거리 맞은편에 춘향골. 여기 가서 먹겠습니다. 기다려야 돼. 어디가 줄이야? 여기는 돼지고기, 오리고기 다 섞어서 먹습니다.
안 터져요. 원래 안 터지는 오늘 미역 막
안 추워요?
안 좋아요.
죽을 것 같아요.
좋아요?
영동전하고 영동전하고.
어.
아, 유튜브를 하시는구나.
네.
아이고, 전 이제 대박 나세요?
참.
<laughs>
전 콜라 안 먹어요. 기본 찬, 마늘, 장아찌, 김치, 쌈장, 소금,
막창보다 맛있다는 도래창 횡경고.
도래탕, 네.
그 다음에 요건 앞다리살.
앞다리살, 유통, 울새, 지라.
앞다리살. 네, 요건 유통. 요것도 울대고. 지라.
거의 다 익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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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잡으셨어.
어이야!
<laughs>
어?
마포갈비가 그걸 잘 먹었어.
맛있어?
우리 선배들이랑. 아니면
형은 콜라, 오빠는 소주.
뭐 구이 뭐 이렇게 생선구이 있고, 그다음에 아구찜.
건배.
아구찜은 냄새 안 나잖아.
비계 껍데기, 비계 껍데기 먹어요. 맛있어요. 피부에 좋은. 음, 부드럽다.
딴 거 있으면 가보고.
쌈장에 싹 찍어 먹으면 기가 막혀.
호떡 안 먹었잖아, 호떡. 그다음에 저 위로 올라가면 만두집 유명한데
김치. 이게 맛있네.
물 김치 좀 있어, 김치. 김치 진짜 말하던 나, 아니 남대문 가 먹고 그 아줌마 있으면 새벽까지 먹잖아, 형들이랑.
유통? 유통은 후원 주겠습니다. 오리.
일단은 생각이 나더라.
음? 그리고 오늘 추워가지고 그나마 손님이 없는 거예요. 손님이 없는 이 정도야. 여기는 매주 월요일 휴무. 짠.
건배.
건배.
고추 아니니까 얼마나 먹는지 모르겠어.
새벽까지 가게 끝. 빨개가지고.
야, 술을 안 받았으면 옷에 묻었다.
맛있었어요. 겨울에 추우니까 거의 안 돼. 여름에 안 하고 봄, 가을 이제 가을.
음, 맛있어.
이겼어요?
정말.
여기서?
좋아요.
추워.
<laughs> 음, 사장님 양파 셀프예요?
아, 예. 아니, 제가 갖다 드릴게요.
예, 예, 예.
제가 갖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예. 드실만해요?
맛있어요.
아이, 그래, 다행이네. <laughs>
먹어요. 맛있어요.
전 배불러요.
많이 먹어요. 모랑 상나 또 언제 올지 모르겠네.
몰라, 건데.
없어요. 따라야 돼요.
펩시.
다 따라.
이 의자에다 너, 이 의자 거기 있잖아. 그 뒤에 있잖아, 네 의자.
입금 나는 안 추워.
대신 구석으로 먹어야지.
한 병, 네.
한번 서드릴게요. 예.
두 병은 먹어야지.
이리 이리 맞아. 이거 저, 자.
감사합니다.
예, 소주를 드릴까요? 외국에서도 많이 잡수러 오고, 일본, 중국, 베트남, 뭐, 많이
아,
여기 베트남.
와요. 베트남 뭐,
<laughs>
아, 아저씨, 아저씨가 더 베트남 같아.
테레비도 나옵니다. 테레비.
저요? 네, 베트남.
너무 닮았어.
아, 진짜. 여기 제주도, 부산에서 많이 들어오고,
남매처럼.
아, 그러니까요.
그래요?
불러버려.
베트남.
아저씨가 더 베트남 같아.
이런 데가 없어서.
<laughs> 응, 베트남, 베트남.
베트남, 어, 한국?
네, 지금. 베트남 같아. 베트남 오빠인 줄 알았어.
여기 가게가 이...
전라도 분이야, 전라도 분.
아, 그래요? 아, 전라도. 아, 나는 거기라고 하고 이제 딱 거기 닮지 않았어요?
아, 너무 닮아가지고. 아, 얘는.
추워?
양쪽에서
아유,
여기 앉아 그럼.
이렇게.
그리고 또 뭔가가 좀 얼굴 따뜻하다.
여기 따뜻해. 따뜻하죠?
여기는
아,
이거 이거
이쪽으로.
여기가 냉골이네. 엄청 춥네 여기.
얘가 좀 추워요.
아, 너무 춥다.
아, 여기가 따뜻한데.
살짝이야.
<laughs> 몰랐네.
아, 우리도 추운데 얼마나 추우시겠어요.
아,
아, 진짜. 아우.
아저씨가 제일 독한 거 아니야?
어떻게.
코리아 유로 먹으러 갈까요? 배불러.
베, 베트남 사람들은 이런 거 백날 먹어봐야 쌀국수, 쌀국수
감사합니다.
이제 못 먹어요.
생각나는 거 아니야?
음, 맞아.
그지?
원래 많이 먹어요.
하나 갔다 온다 경찰들하고 만난다.
춘방 거기 가서 노래 한 곡 하게 해서 만 원 줘. 노래하면은.
뭐라고?
맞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너무 시원시원하다.
고맙습니다. 내년에
<laughs>
집 가요. 아주 좋아요.
시원하게 먹었어요. 시원하게. 와, 시원해. 겨울은 시원해야지.
다 타요.
좋아요. 음.
오바세 메모리.
안녕하세요.
그렇지. 안녕하세요.
어, 한국 택시.
어, 부엉 택시 no understand 하면은 호리는 쌈밥집 가요 하면 돼. 다 알아.
호리 아, 호리는 삼밥집.
음. 아침 열 시에 나가서 모란 갔다가 집에 오니까 여섯 시가 됐습니다. 시간 참 빠르네요.